안녕하세요, 하옌입니다. 오늘은 제가 원가는 10,000원, 팔가는 3,000원인 랜봉을 들고 왔고요. 즉입해주시면 우편비는 빼드려서 우편비 포함 3,000원으로 가져가시면 됩니다. 그러면은 구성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포토카드마다 들어가는 장수가 다 너무 달라가지고 따로 말은 안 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들어가고 정사각 슬로건 5장이랑 엽서 1장, 폴라로이드 2장이 들어갑니다. 이렇게 해가지고 우포 3,000원짜리 랜봉이었고요. 영상 마치도록 할게요. 안녕.